혹시 지금 혁신적인 기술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레노버 씽크패드 X1 요가 이 세대가 바로 여러분을 위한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노트북은 two in one 컨버터블 디자인으로 노트북과 태블릿의 기능을 모두 제공합니다. 터치스크린을 통해 포토샵과 같은 그래픽 작업도 손쉽게 할 수 있어 대학생이나 창의적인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. 초경량 디자인은 이동성을 극대화하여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강력한 i seven 칠육공공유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은 빠르고 부드러운 성능을 보장하며 일 테라바이트 NVMe 저장 공간은 대용량 파일도 여유롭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기능을 갖춘 레노버 씽크패드 X1 요가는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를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